원망했었던 그토록 미워했었던 나를.
이런 소리를 옛날에는 뭐 되게 많은 말들을 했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려보자면은 이제 호흡의 양이 줄어있는 가성입니다. 이제 호흡 양을 줄였다는 건 그만큼 어쨌든 간에 성문 하압이 약간은 형성은 되긴 될 건데 이거를 진성으로 절대 바꿀 수 없어요. 그토록 원망했었던 그토록 나라나라나 나를, 이걸 뭐 힘주면 보통 다 부러지죠. 나를. 그러니까 이을 생각은 절대 안 들 거고, 아 근데 이거보다 더 고음 올라가면 차라리 아, 아 차라리 이런 식으로 고음이 나니까 어, 이 소리 뭔가 결국은 쓸 수 있는 소리 아닐까? 라는 고민을 끊임없이 하게 될 텐데 안타깝게도 이 소리를 가지고 넓은 레인지를 가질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가성이니까요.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가성의 개념은요, 뭔가 이런 것 같아요. 가성이 진성보다 더 높게 나고 그 다음에 더 편하게 날 것이다 라고 이제 착각을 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성대 당기면 어떻죠? 처음에 한 요 정도까지는 안 붙었죠. 더 당기면 어떻게 돼요? 붙죠. 근데 가성이 어디 있어요 여기에? 그러니까 특정 음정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요, 가성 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. 왜? 성대는 고무줄이에요. 고무줄 당기면 어떻게 돼요? 이 사이 간격이 안 좁아지고 그냥 계속 뭐 넓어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늘어나나요? 아니죠. 결국 좁아져요. 그러니까 증거로 후두 내시경 해보시면요, 가성도 높은 음 내시면요, 스트로보스코피상 그냥 성대가 붙습니다. 스펙트로그램으로 봐도 이걸 진성이니 가성이니 구분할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그때 되면 다 접촉이 일어나게 되면서 소리의 주체가 다 바뀌거든요. 접촉으로. 쉽게 말하면은 저희가 고음으로 내면 낼수록 이 압력이 생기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. 가성이 원래 가성이었는데 성대가 벌어져 있었는데 당겨버리니까 이 사이가 가까워졌죠. 그러면서 이제 붙어버렸죠. 그러면 진성이 되겠죠. 그럼 압력이 없었던 게 생겨요. 그러니까 고음이 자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가 아무리 가성을 내도 압력이 생기는 거 보니까 힘이 들어간다. 이게 고음이구나 라는 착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인간의 몸 특성상. 자, 근데 자 볼게요. 아! 어디가 지금 볼륨이 더 큰가요? 저음이 크죠? 이게 지금 뭐 그럼 원리적으로 지금 저는 고음은 약하게 했고 저음은 세게 했으니까 제가 이제 과학을 거스른 사람이겠네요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뭔가 잘못됐냐면은 지금 이 가성 형태의 소리, 그러니까 성문 하압이 형성되지 않은 상태로 뭔가 이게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, 이게 유일한 문제면 문제다. 이 소리 자체를 안 쓰냐? 아니요, 이 소리 써요. 이게 Nothing better, nothing better than you 이런 표현할 때 써요. 근데 이걸로 뭔가 강한, 지금 이거 임창정 씨 노래잖아요. 그토록 원망했었던 그토록 미워했었던 나를 나나나나나나나나 있나요 그대 나나나나나나 이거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. 이거 절대 못 갑니다. 해결법은 딱 하나예요. 숨 참고 그걸 호흡으로 뚫으세요. 자, 여기서 이제 호흡으로 뚫으라 그랬다고 호흡이 성대를 접촉시켜주는 거겠네? 아닙니다. 이 접촉이라고 하는 건요, 이 성대 사이, 즉 성문 간격이 좁아져서 이 성대가 서로 맞닿는 거잖아요. 이건 성대 이 안에 있는 근육인 갑상피열근이 해주는 거지. 자, 호흡만 냅다 이 갑상피열근에 힘 안 주고 한다? 그럼 이렇게 돼요.
이건 발성이 아닙니다. 그냥 한숨이지. 갑상 피열근이 먼저 닫혀야 돼요. 이게 뭐냐면 숨 참으세요. 그냥 목 조이셔도 돼요. 근데 조일 때 제발 이렇게 조이지 마시고 아 이게 아니라 어. 갑상연골을 내린 상태로. 이 갑상연골을 어떻게 내리냐? 숨 들이마시는 모양만 취하세요. 그럼 훅 내려옵니다. 그쵸? 근데 숨 안 들이마시고 모양만 취할 수도 있어요. 자, 이 상태로 숨 참는, 숨 참는 겁니다. 그리고 뚫으세요. 아! 이렇게. 근데 약하게. 어... 이게 출발점이에요. 이 상태로 그라데이션 되게 만드세요. 어... 그리고 당기세요. 어... 세게도. 아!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. 저보다 훨씬 더 가동 범위를 넓게 가져가신 분들도 많고 잘 쓰신 분들 많고 이 피드백방 안에서도 지금 저보다 소리가 질감이 좋으신 분들 많아요. 제가 타고났거나 잘하고 있는 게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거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을, 대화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를 먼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